근데 이분은 정말로 자상하고 다쳐가지고 들어오는 우리 전우들의 그 시술을 할 적마다 그, 그때 보고 느낀 것은 자상한 그 하사관으로서의 어머니 역할을 하고 있었다. 이런 분이 존경스러워서 지금도 늘상 보고 싶고 기억에 남고, 어? 그래서 항상 마음에 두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저희 이름은 이송일이고 팔공공 육구공일구, 소속 부대는 맹호 이십육 년대 삼 대대 십일 중대 일 소대 일 분대 분대장을 하다가 중사로 진급하고 선임하사 역할을 했습니다. 삼, 사 개월 하다가 아, 이십육 년대 삼 대대 인사과 선임하사를 근무했습니다. 행정선임하사로 근무를 할 적에 야간에 잠을 자고 있는데 아, 진지에 포가 떨어졌습니다. 바로 앞에 에, 그 월남군 에, 그 군청이 있었는데 그때 거기를 공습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 부대에 포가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에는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포성과, 어? 포성과, 어, 그 다음에 생사의 그 갈림길에서, 어, 그 저희가 그 야간에 전투에, 전투에 임했던 그런 그 기억이 생생하게 지금 나고 있고, 전투병으로서의 생활을 할 때 그때 얼마만큼이나가 이 전쟁이 무서웠다라는 것을 그때 실감하게, 어린 나이에 실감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찾고자 하는 사람은 어, 삼 대대 의무과에서 근무한 사람인데 이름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윤중사라고 의무대 선임하사가 계셨습니다. 같은 하사관으로서 같은 생활을 하면서 생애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많은 위로를 느끼면서 그렇게 살았고, 나보다 나이가 서너 살 위인데 항상 월남 있을 적에는 이 사람을 친형그치, 어떻게 되면 부모그치 의지를 하고 살았던 분, 분이라고 그렇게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아끼고 사랑해주면서 전우애를 발휘해가지고 갔기 때문에 나는 큰 힘이 됐습니다. 그래서 월남 전선에서 나의 임기를 마치고 돌아갈 때까지 정말로 행복하게 소임을 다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같이 귀국을 해서 가평 현리에서 근무를 하다가 어, 저는 운천으로다가 다시 갔고, 그리고 이분은 현리에 그냥 머물러 있었고, 그렇게 해서 헤어지게 됐어요. 그 이후에 연락이 안 돼서 지금 매우 보고 싶습니다. 윤중사님, 반갑습니다. 에, 우리가 헤어진 지도 어, 건 수십 년이 지금 흘렀네요. 이름조차도 기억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단계까지 왔습니다. 지금 현재 어디에 계시는지 꼭 찾고 싶습니다. 그리고 꼭 만나고 싶습니다. 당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윤중사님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월남서 편안하게 에, 그 의지가 돼가지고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술은 못 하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맛있는 거를 그 우리 같이 나눠 먹으면서 옛날에 그때를 회상하면서 다시 한번 옛날을, 옛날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윤중사님, 꼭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